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오늘 2019년 7월 14일 최병묵의 평행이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최 의원, 요즘 유튜브 좀 론칭 준비 잘 돼가요?
그렇죠. 제가 8월 1일부터 시작하기로 했는데 여하튼 뭐 그래도 준비할 게 좀 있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사무실도 마련하고 이런 마이크, 뭐 이제 컴퓨터, 뭐 무엇보다 동영상 편집하는 거는 이제 저 같은 컴맹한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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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질 없이 론칭하려고 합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건 그렇고 오늘 평행이론은 1995년 김영삼 대통령의 버르장머리 발언, 그리고 96년 총선, 그 다음에 지금 2019년 지금 한일 간의 무역전쟁과 내년 총선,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그거는 참 적절한 비교인 것이 사실은 이게 한일 관계는 꼭 경제 관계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국민 감정이 아주 이렇게 팽배해 있는 그거를 누군가가 건드리면 그걸 이용해서 뭐 한국이든 일본이든 하여튼 정치적 이득을 보는 경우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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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흔히 보면 이제 적대적 공생관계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사실 한국과 일본, 국민들 입장에서는 서로 간의 그 감정들이 굉장히 미묘해요. 그래서 누가 불만 짚으면 폭발합니다.
그렇게 돼 있죠.
예, 폭발하는데 보면은 한국과 일본의 정치인들은 자기들이 어떤 정치적인 뭐랄까, 목적이랄까, 정치적인 그런 계산 때문에 때로는 약간은 의도적으로 서로 간의 전쟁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우리가 사실은 단정할 수는 없죠, 그건.
네, 그렇죠.
그러나 이제 의도라는 거는 사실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의도와 그다음에 95년에 김영삼 대통령의 의도가 어떤지, 김영삼 대통령이 정말 일본 버르장머리를 고치려고 했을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죠.
네. 아베. 네. 김영삼. 있지요. 네.
그러나 뭐 우리가 국제정치 하루 이틀 공부한 것도 아니고 <laughs> 어떻게 우리나라가 일본을 버르장머리를 고치겠습니까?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좀 활용되는 측면이 있고, 아베도 당장 21일 날 참의원 선거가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다음 주 일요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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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나 현재까지 객관적으로 드러난 것만 보면 지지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뭐 1.8%포인트가 떨어졌다고 그래요.
어쨌든 지난번에 2%포인트 떨어진 데 이어서 다시 1.8%포인트가 떨어지면 이게 과연 효과가 있는 건지 싶은 생각은 드는데, 그러나 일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한국에 대한 감정도 뭐 이런 것이 이제 하나의 계기가 돼서 그렇게 좋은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 거라는 짐작은 가능해서 뭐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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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1995년에 기억하시겠습니다만 그해 6월 지방선거 때 당시
네. 네.
이름이 신한국당이었죠.
그렇죠.
신한국당, YS의 신한국당이 묵사발이 납니다.
그렇죠.
그래 그 당시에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JP가 자민련을 갖다가 만들어 나와서 지방선거에서 무려 4지역을 갖다가 석권을 해버리죠.
네. 그게 이른바 유명한 핫바지 발언 때문에 그렇게 됐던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대전, 충남, 충북, 강원도 4개 도지사를 갖다 건졌고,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 무소속 문희갑 이제 후보가 시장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YS 입장에서는 뭐 그런 분위기에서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바로 전직 대통령 비자금 사건이 터집니다.
네.
노태우 대통령.
그렇죠. 그러나 이제 그것도 일종의 기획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제가 사실 그 전직 대통령 비자금 사건 때 조선일보 법조팀장을 했어요.
법제팀 검찰 법원을 갖다 총괄했던 조선일보 팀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팀장이죠.
네네.
팀장을 했는데 그때 이제 10월 한 19일인가 뭐 17일인가쯤에 이제 박계동 의원이 국회에서 4천억설을 터뜨렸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잘 기억하시면 그해 7월 달에 서석재 총무처 장관이 기자들하고 만나서 먼저 4천억설 얘기를 해요.
네. 해서 바로 잘렸죠. 그 다음날.
그렇죠. 아니 그러나 그거는 전 그거는 의도된 거라고 봐요.
네. 네. 네네.
다분히. 왜냐면 그 당시에 이제 총무처 장관이니까 사실은 정당 출입 기자들하고 밥 먹을 기회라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죠.
총무처 장관이니까. 원래 총무처 장관은 총리실 출입 기자들하고 이렇게 어울리거나 뭐 기사 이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그날따라 또 정당 출입 기자들을 <laughs> 불렀어요.
음. <laughs>
근데 그 자리에서 딱 off the record. 기자들 흔히 그러잖아요. 아, 이거는 open the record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아니, 이거 꼭 잊지 마라.
그렇죠. 뭐 아무튼 이제 그런 역설이 성립한다는 농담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off the record로 해서 4천억설을 얘기를 했어요.
예, 꼭 잊지 말고 꼭 써라. 나중에 어떡하든지. 네네. 그렇죠. 자, 그런 가운데 잘 생각해 보시면 1995년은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지 50년 되는 날입니다.
네.
그래서 그때 기억하시겠습니다만 8월 15일 즈음에서 중앙청, 옛날 조선총독부 건물 철폐하고, 그다음에 6월 지방선거에서 졌고 삼풍백화점 사건 났고 그러고 저러고 저러고 하는 분위기에서 이 전직 대통령 비자금 사건 터지고, 그러면서 뭔가 분위기를 일신하면서 YS 대통령이 내세웠던 것이 이른바 과거사 바로 세우기입니다.
네. 역사 바로 세우기.
역사 바로 세우기죠.
역사 바로 세우기고 그 일환으로 사실은 버르장머리 발언이 전 나왔다고 봐요.
네. 11월이죠, 그때가. 예, 예.
왜냐하면 역사 바로 세우기로 노태우 전 대통령 구속한 게 11월이고 전두환 전 대통령 구속한 게 그거는 또 역사 바로 세우기보다는 12, 12, 5.18 사건을 다시 재조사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12, 12, 5.18 사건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바로 그해 1995년에 검찰에서 수사를 했어요.
네.
해서 우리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근데 그걸 뒤집었죠.
그게 결론이었어요.
네.
그런데 그거를 뒤집어서 역사 바로 무슨 소리야, 역사를 바로 세워야지 라고 얘기해서 특별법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것 때문에 사실은 특별법이라는 게 만들면 안 되는 거잖아요.
원래 소급입법은 안 되죠.
법의 원칙으로. 그래서 소급입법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 저런 거 다 무시하고 일종의 뭐 반일 감정 또는 이제 반 쿠데타 감정 뭐 이런 거를 이제 약간 활용을 한 측면이 있죠.
네.
그래서 12월 달에 전두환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96년에 그래서 그 총선에서 YS는 성공했죠.
성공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YS가 성공하고 그 당시에 총선으로서 JP도 성공했어요.
그렇습니다.
물론 그 민자당에서 YS가 JP가 손을 잡고 95년에 이제 YS가 JP를 쫓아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JP가 95년 지방선거 때 부활하고 96년 총선 때 이제 의석을 확보를 하는 거예요.
50석.
그것도 50석이라는 의석을 확보하잖아요.
50석.
그러니까 JP도 완벽하게 부활했어요. 근데 이념적으로 본다면 YS와 JP는 한 70% 내지 80% 정도는 겹치잖아요.
네. 아이, 둘 다 보면 우파 보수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우파 보수의 압승이었던 거예요.
그때 참고로 DJ가 신당 만들어서 나와서 80석 얻었습니다.
96년이.
겨우.
그러니까 DJ가 그때 새정치국민회의 만든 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쪽 우파 보수 쪽이 압승을 거뒀다. 그 압승의 배경에 바로 YS의 버르장머리 발언이 있었다고 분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버르장머리야. 자, 여기서 다시 이제 우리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이제 현대로 돌아옵니다.
그렇죠.
현재 이제 왔습니다.
네.
자, 문재인 대통령 지난해 10월이죠.
네.
지난해 10월 보면 김명수 대법원에서
네, 네.
이른바 그 옛날 일제 강점기의 그 어떤 그 강제징용 거기에 대한 배상 판결을 갖다가 내립니다.
네. 강제징용 문제. 예.
내렸을 때 이와 같은 상황 예상 못했을까요?
내렸죠. 아, 충분히 예상했지 왜 예상을 못했겠습니까?
예.
그리고 사실은 그 강제징용 문제에 관한 대법원 판결은 잘 아시지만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계속해서 그 판결을 미뤄오고 있던 거잖아요.
네. 네. 적폐!
그래서 적폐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그때부터 이제 적폐로 몰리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재판을 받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뭐 얼마 전에 보니까 뭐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옳았다 뭐 이런 유튜브를 하셨더군요.
적폐! 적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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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걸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내리면 일본이 반발하는 건 뭐 불문가지고, 일본의 반발이라는 것은 결국은 일본이 뭐 그렇다고 지금 뭐 자위대를 동원해서 한국을 침략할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전쟁으로 이어질 것이고, 그럼 그 경제전쟁을 우리가 어떻게 대항할 것이냐.
네.
저는 항복하는 시나리오는 아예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 일을 이렇게 벌이지도 않죠.
그렇죠.
대항하는 방법을 아마 시나리오를 짰을 텐데, 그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저는 지금 이제 밟고 가는 과정이라고 보는데, 그럼 이 과정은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네. 네. 네.
내년 총선까지 이어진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총선에서 뭔가 우리가 그 이득을 볼 것이다 라는 판단이 작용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이게 제 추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황태순 TV에서도 한번 연초에 한번 보도해드린 바 있어요. 이미 그 당시 분위기로 봐서는 그땐 제가 불화수소를 그때 얘기했습니다. 그 뭐 왜 조금 우리가 관심 있게 우리가 책들을 보고 신문 보면 나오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불화수소는 일본에 우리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으니까 불화수소 등으로 우리를 칠 것이다.
나오죠.
치고 있고 이번 8월 1일부터 이제 보면은 그 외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를 제외한다는 걸 제외하고 마지막에 그것까지도 해서도 우리가 예를 들어 흔한 얘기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굽히고 들어가지 않으면 일본이 세 번째 하는 것이 이제 돈 갖고 장난친다는 거예요.
네. 제외하는 거죠. 네.
마치 97년에 예, 그렇죠.
그래서 IMF 있죠. 97년 IMF의 원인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네. 아직까지 그렇죠.
그때 사실은 1998년에 이제 DJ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때 뭐 여러 가지 인수위에서부터 사실은 이 IMF의 원인이 무엇이냐는 걸 가지고서 그 갑론을박이 있었어요.
네. 네.
제가 그때 또 인수위원회 출입기자였거든요.
그 참 역사의 한가운데 있었던 게 전두환 노태우 두 분 전직 대통령 감옥 갈 때는 조선일보 법조팀장이었고 그 다음에 97 말 끝나고 DJ 정권 그 인수위원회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조선일보 출입기자입니다.
네? 법조팀장이었고. 예. 97년 대선 끝나고 DJ가 인수위원회 만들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그때가 이종찬 인수위원장이 있을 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때도 얘기를 쭉 들어보면 사실은 IMF의 원인이 그 후에도 뭐 특검까지 하고 뭐 여러 차례 조사를 했는데 명확하게 딱 떨어지는 게 원인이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출입기자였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공식적인 보고서로 나오는 결론 말고, 응? 그 사람들이 실제 조사를 해가면서 그렇지.
뒤에서 솔솔솔
아, 내가 보기엔 사실은 이거 같아 라고 페이퍼에는 못 남기는 거죠.
근데 페이퍼를 못 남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일본 자본이 리볼빙을 안 해주는 거죠.
일본 자본입니다.
그러니까 대출기한 연장 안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연장. 그리고 쭉쭉쭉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우리가 뭐 1,000억 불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네.
일본 기업이 그거 안 하면요, 미국 기업도 슬금슬금 안 합니다. 그거 안 하거나 이제 연장을 뭐 늦추거나 이렇게 되죠.
안 하죠.
유예하거나 이렇게 되면 1,000억 불이 금방 뭐 500억 불 되고 뭐 이렇게 줄어서 외환 바닥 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걸 그때 그 IMF 진상규명위원회 위원들이, 국회의원들이죠.
네. 네. 네.
국회의원들이 사실은 그런 의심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걸 입증이 안 되니까 발표를 못 하더라고요.
네. 그걸 못하는 게 그 당시 IMF 직후 우리 입장에서는 그 당시 보면 IMF로부터 구제금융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흔한 얘기로 IMF나 일본이나 미국 자본가들한테 그야말로 굽신굽신해야 될 판인데 어디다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못했던 거고 참고로 이랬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 쓰고 있는 해외 자본들 금융에서 미국하고 영국, 미국이 1등이더군요. 우리나라에 지금 한 26, 7% 되고 그다음에 2등이 영국이 20% 조금 넘고 일본이 18%로 대략 들어와 있는 67조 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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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우리 돈으로.
네.
그게 67조 원인데 앞서 갑자기 안 뺍니다. 이 67조에 한 10%, 한 6, 7조만 갖고 리볼빙을 안 해주기 시작하면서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 숨이 콕콕 막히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갑자기는 뺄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게 기한이 있으니까.
네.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그 뭐 8월 달에 기한이 만료되는 것이 있을 것이고 11월 달 만료, 뭐 내년 뭐 몇 월 달 만료 이렇게 되면 하나씩 하나씩 하면 이게 결국은 목을 조르는 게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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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본 자본이 그렇게 했을 경우에 미국 자본과 영국 자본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문제인데 전 그래서 이 대목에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일본에 갔다 왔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한 일주일 동안 갔다 왔죠.
갔다 왔는데 가서 뭘 했는지 지금 드러나 있지 않죠.
예. 근데 금융 쪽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근데 기자들이 지금 취재를 깊이 있게 한 결과는 아마 금융계 인사들을 만난 것으로 보인다.
예. 그렇게 좀 슬금슬금 나온 얘기가 금융계 얘기가 나와요, 지금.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왜 이재용 부회장이 가서 금융계 인사를 만났을까요? 그거는 바로 이 리볼빙 문제 같은 거.
네.
에칭가스도 문제지만 이게 만약에 삼성이 지금 외국 자본 쓰고 있는 것 중에서 리볼빙을 안 해준다든가 이러면요. 에칭가스 한두 개의 문제가 아닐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맥을 정확하게 짚은 것 아닌가.
네.
물론 에칭가스 문제에 관한 그 일본의 수출 규제 이거는 뭐 풀지는 못한 것으로 보여요.
네, 네.
일단.
당장 뭐 풀지는 어렵겠는데, 이제 다시 저희가 이제 보면은 얼마 전에 주호영 의원이 와서 그 얘기를 합디다.
네.
뭐냐니까 사법자제의 원칙이라는 게 있답니다. 이게 국제 규범이랍니다.
그렇죠. 그렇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judicial restraint라 그래서 그 어떤 그래서 법원 간에도 보면은 어떤 법원에서 그런 어떤 외교 문제와 관련되어 있을 때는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고 양승태 대법원에서도 그런 부분에서 일단 너 행정부에서 풀어라.
네.
시간 우리 좀 갖고 있을게. 근데 이게 이제 보면 완전 몰린 거 아니에요, 적폐로.
그렇죠. 사실은 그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이라는 거는 그 법률적으로 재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사실은 그게 통치권적 결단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통치권 이론으로 저는 해결할 수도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거를 1, 2심에서는 1, 2심 판사들이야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대법원에서까지 이렇게 그 최종적으로 강제징용 문제에 관한 판결을 하면 물론 법률적으로 보면 할 수 있겠죠.
음, 네. 네. 예.
그러나 이게 미칠 국가적인 파장 이런 것들을 사실은 좀 더 크게 봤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게 이제 막 그게 봐 사실은 보면 이 어떤 법관, 이 법대에 있는 법관의 어떤 시각과 국가를 운영해야 될 대통령과 청와대 시각이 좀 달랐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요. 맞아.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게 내년 총선에 미칠 영향 뭐 이런 거는 저는 사실은 이런 식으로 몰고 가면 이제 국내 유권자들의 뭐 어떤 반일 감정, 극일 감정 또는 일본에 대한 반감 뭐 이런 거는 뭐 이미 확인된 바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마 정치적으로는 그 지금 문재인 정부가 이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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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됐어요.
저는 있을 거라고 봐요.
자, 근데 그렇죠. 그게 이제 보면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오늘 평행이론에 바로 보면 버르장머리와 이 에칭가스를 연결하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현재도 보면 아까 모두의 말씀하신 대로 지난해 대법원 김명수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을 내릴 때 거기에 대한 어떤 후폭풍 그 계산 안 했다면 그건 바보 멍청이고.
그렇습니다. 네. 아니, 만약에 그 계산을 안 했다면 작년 대법원 판결이 나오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상태에서 이미 보면은 나름대로 뭔가 정치적으로 뭔가 복선이 깔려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제 의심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년 총선은 이걸로 정치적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있을 거라고 저희도 보고 있는데, 다만 경제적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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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한 2, 3년 또 뭐 좀 하다가 또 살아나겠지라는 것이 이분들 생각 아닐까요?
글쎄. <laughs>
왜? IMF 맞고도 살아났잖아요. 어쨌든. <laughs> 참.
그때 JP와 연합했으니까 살아난 거 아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글쎄, 하여튼 뭐 돌아가신 얼마 일주일이 됐죠? 얼마 전에 뭐 JP한테 여쭤볼 수도 없고.
네, 네.
자, 오늘 저 최병묵 위원과 평행이론 세 번째 시간 가졌고요. 그래서 8월 1일 준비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다음 주에도 나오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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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여튼 준비도 많이 도와주세요. 네.